마지막 날 촛불이 꺼질 때 잊기 전에 너의 가장 소중한 기억을 바쳐줘. 구십칠 일 전 기억해? 앰포리어스에 도착한 첫날. 넌 이 세계의 잔혹함을 알게 됐어. 넌 성녀를 인도해 그녀가 최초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왔지. 열네 번째, 서른여섯 번째, 일흔 번째 날.
속삭였어. 님프가 저한테 얼음 결정을 줬어요.
넌 천외의 동료를 찾는 걸 포기하지 않았어. 아흔다섯 번째 날이 될 때까지 아직도 못 믿겠어? 넌 그저 아무도 볼 수 없는 유령에 불과해. 게다가 기억의 정원은 이미 위선을 벗어던졌어. 그들은 숨어서 엿보며 신을 모독할 음모를 꾸미고 있지. 이제 널 똑바로 볼 마음이 생겨.